네.
자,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오늘도 그 사랑스러운 미소를 볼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.
네, 언제 봐도 어디서 봐도 사랑스러운 자, 김소현 씨 정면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네, 정면이요.
네, 오른쪽도.
자, 우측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네. 자,
소현 씨 볼콕 한 번만 해서 볼콕.
볼콕.
볼콕, 예, 볼콕 됩니다.
<laughs> 볼콕.
네, 꽃받침. <laughs>
오른쪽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른쪽 한번 보고요.
네. 아니, 저희가 인터뷰할 틈을 안 주시는데요.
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네.
자, 우리 배우 김소현 씨 한번 잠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, 예.
자, 오늘 또 시상자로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실례하겠습니다.
아, 네, 되게 오랜만에 청룡에서 이렇게 시상자로 또 참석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. 오늘 기쁜 자리 즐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이제 시상자로 자리하셨지만 또 차기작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잠시 뭐 전해주실까요?
감사합니다.
네.
아마 곧 또 이렇게 발표가 될 것 같은데요. 조만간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까지 비밀 유지, 예, 보안 유지.
말씀 안 해주시는 신비주의를 유지하는, 네.
네, 오늘 시상도 수고해 주시고요.
<laughs>
네.
네, 고맙습니다.